안녕하세요. 양재아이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해운 적하목록 전송 방법을 알아볼까요? 일단 적하목록 전송을 하려면 BL을 먼저 입력해야 하는데요. House BL 먼저 볼까요? 이 해운의 House BL에 House BL 관리로 들어갑니다. 이 BL 번호를 불러와 볼게요. 자, 그래서 House BL 번호를 입력하시고 옆에 있는 SR number master BL 번호는 master BL을 생성하시면 자동으로 가져올 거고요. Customs BL number도 자동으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여기 shipment란에 하우스, 그 다음에 crude 건인지 아닌지, 그 다음에 FCL인지 LCL 건인지 bulk 건인지 화물 구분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첫 번째 기본 정보 탭에는 shipper, consignee, notify의 영문 상호와 영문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스케줄 정보에는 선사, 선명 항차, 그리고 출발일자와 도착일자, 그리고 도착지가 아니고 출발지 코드와 도착지 코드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컨테이너 탭에서는 하단에 컨테이너 번호와 사이즈, seal number, 그 다음에 포장 개수 단위, 중량, 용적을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 하단에서 입력을 하시게 되면 상단에 weight information 란에 그 내역을 자동으로 가지고 올 거예요. 그리고 옆에 품목란에 품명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품명은 자세하게 입력을 해주셔야 나중에 오류가 없어요. 여기까지 두 번째 탭에서는 입력을 해주시고 세 번째 마크란에서는 입력할 게 없어요. 그래서 패스. 네 번째 기타 정보 탭에서 보시면은 이제 수출 업무인 경우에 입력을 하셔야 되는 게 있는데 하단에 보시면은 면장 정보라고 해서 우리 면장 번호를 입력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면장 번호 입력하시고 수량, 단위, 중량까지 입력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 건이 수입 화물이다. 그런 경우에는 여기 하단에 보시면 반입 장소, 그 다음에 통관 구분 입력하는 부분이 있어요. 요거를 추가적으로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MRN, MSN, HSN 부분이 있는데요. 요거는 master BL에서 입력하시면 그 내역을 자동으로 가지고 올 거예요.
그래서 네 번째 기타 정보 탭에서는 수출 화물인 경우에 이 면장 번호를 추가로 입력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수입 화물인 경우에는 반입 장소와 통관 구분을 입력해 주셔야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여기까지 입력하시면 House BL 입력은 완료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Master BL 입력해야겠죠. Master BL로 가볼까요? 오른쪽에 퀵 메뉴에 보시면 Master BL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Master BL로 가시면은 입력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Master BL 번호를 입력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기본 정보에 있는 요 내역들은 House BL에 입력하신 그 내역을 자동으로 가지고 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따로 입력하실 그 항목은 없고요. 대신 여기 세 번째 기타 정보 탭에 가시면은 여기 왼쪽 하단에 요 MRN 번호, 그리고 세관 담당 세관과, 그 다음에 세관 담당과, 세관 코드, 세관 담당과 요거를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수입 화물인 경우에는 여기 MSN 번호를 추가로 입력을 하셔야겠죠. 여기까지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Master BL에 보니까 아까 House BL에 보셨던 이 반입 장소와 이 통관 구분이 또 있어요. 요거는 뭐냐면 마스터 한 건에 하우스 여러 건이 콘솔되어 있는 경우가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여기에서 한 번만 입력하시고 House Apply를 누르시면은 각 House BL에 자동으로 적용이 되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콘솔 건인 경우에는 여기서 한 번만 입력을 해주시면 된다는 점, 그 점도 같이 안내를 드리고요. 그러면 Master BL도 여기까지 입력을 하시면은 이제 전송을 하기 위한 BL 입력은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전송을 하시면 되는데 적하목록 전송하시기 전에 우리 그 양식을 출력해야 되는 경우도 있겠죠. 그런 경우에 여기 퀵 메뉴 보시면은 세 번째 적하목록 출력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거를 클릭하시면 혼재화물 적하 목록이라고 해서 이런 세관에서 제공하는 양식이 하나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필요하시면은 출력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화면을 닫고 적하 목록 전송을 하러 가볼까요? 오른쪽에 적하 목록 전송 퀵 메뉴에서 전송 버튼 눌러서 이 화면으로 들어가시거나 아니면은 상단에 EDI에 해운 적하 목록 전송 이 메뉴를 클릭하셔도 동일한 화면이 나와요. 자, 그래서 내가 전송하고자 하는 그 번호를 체크하시고 상단에 전송 버튼을 눌러서 전송을 하시면 이제 적하목록 전송은 완료가 되는데요. 요 적하목록 전송도 만약에 이 건에서 선명이나 품명이라든지 이런 오류 항목이 없다 이런 경우에는 여기 오류 목록에 그 내역이 나올 거고요. 그럼 BL에 가셔서 수정하신 다음에 다시 와서 전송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고, 그러면은 다 끝난 걸까요? 아니죠? 자, 적하목록 전송을 했는데 내가 제대로 잘 했는지 그 확인까지 해주셔야겠죠. 여기 상단에 보시면은 사이트 링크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자, 일단 첫 번째 전송을 하시게 되면 저희 ELVIS 체인 포털이라는 그 중개사를 통해서 전송이 되게끔 되어 있어요. 네, 그런 다음에 각 이제 선사마다 취합처별로 KT넷 취합처면 유로지스 허브, KL넷 취합처면 프리즘, 꼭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그 전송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죠. 요 확인하는 그 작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뭐 그 목록이 누락이 돼서 벌금을 뭐 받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해야겠죠. 예. 여기까지 일단 적하목록 전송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희 업무를 사용하시다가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잘 안 되는 부분이 있다. 그런 경우에는 온라인 접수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상단에 온라인 접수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기재할 수 있는 그 내역이 나올 거예요. 화면이. 그러면은 제가 잠깐 제가 입력한 거를 보여드리면은 SR 전송 문의에서 여기 보시면 업무 구분 선택하시고 제목과 내용 간단하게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만약에 첨부 파일이 필요하다 그러면 여기 파일 첨부하셔서 저장 버튼 누르시면은 저희 고객지원팀에서 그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는 화면이 있어요. 그 화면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는 이 화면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적하목록 전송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